오늘 권성동 원내대표는 황건적 보호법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 야.
그러니까 도둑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제는 이재명 대표한테 정적이 아니라 도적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더니 오늘은 황건적이다.
그러니까 원내대표도 다 못하고 물러나잖아요. 쌍용 자동차 때 손배소를 사십칠억을 받았거든요. 그게 사십칠억이라는 게 노동자들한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어떤 사람이 노란 봉투에다가 사만 칠천 원을 담아가지고 보냈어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손배가압류를 해소하기 위한 시민들의 마음이 노란 봉투에 담겨져서 갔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걸 노란봉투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네.
쌍용차에서도 그랬고 여러 사업 현장에서 감당할 수 없는 손배가압류 때문에 목숨을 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런 희생 속에서 나온 거거든요. 다른 나라의 경우에는 이런 손배가압류도 없고 싸움이 이렇게 격화되지 않습니다. 사용자 또는 노동자의 개념을 확장시켜서 불법으로 몰고 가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서민들의 삶을 지키자고 해서 만드는 법인데 그걸 황건적 뭐 보호법이라니 도대체 그 사람은 저 무슨 생각으로 저러는지.
보호법.
국민의 삶을 지키는 것이 정치의 기본이고 정치란 힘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지는 무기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완전히 기득권만 지키고 그 어려운 사람들, 정말 노동하는 사람들, 사회적 약자, 특히 하청 노동자, 비정규직 이런 사람들은 사람으로도 안 보는 그런 식의 발언을 하는, 이거는 정말 우리 정치에서 이제 더 이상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